옛날 어느 마을에 백수공주와 일곱 난장이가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작은 회사를 운영하다 부도가 나서 길거리에서 구걸을 했지만 먹고 살기엔 턱없이 부족한 돈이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어떻게 하면 쉽게 돈을 벌 수 있는지 알려다오.
<laughs> 보험입니다.
보험?
아휴, 다녀왔습니다.
응? 너 왜 그래?
제가 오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걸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오려고 했더니 운전하던 분이 이걸 주더라고요.
어허.
백수공주는 일곱 난장이를 이용해 보험 사기로 돈을 벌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첫째 담당 구역은 횡단보도야. 정지선을 넘어오는 차량이 있으면 재빨리 가서 부딪히는 척하면 넘어지는 거지. 둘째는 골목길에 주차된 차 뒤에 숨어 있다가 검은 고급 승용차가 지나가면 확 튀어나가서 넘어지도록 해. 셋째는 주차장에 숨어 있다가 후진해서 주차하는 차를 보면 부딪히는 척하면서 넘어져. 넷째는 백화점 계단에 가서 미끄러지도록 하고, 다섯째는 술집 앞에서 음주운전하는 사람이 있으면 옆에서 부딪히는 척하면서 넘어지도록 해. 여섯째랑 막내는 나랑 같이 좀 가야겠어.
제가 목격자예요. 저 여자가 차로 이 사람을 치었어요.
제가 급정지를 했는데도 이렇게 됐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고객님. 이제 보험 처리할 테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그렇게 백수공주와 일곱 난장이는 보험 사기를 통해 언뜻 보기엔 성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와!
야, 오늘은 내가 쏜다. 내가 쉽게 돈 버는 법 좀 알려줄까? 자동차, 상해, 화재보험까지. 잠깐만 병원 신세 지면 평생 구걸해도 못 만질 돈을 벌 수 있다고. 야, 그건 범죄잖아.
네, 전 백수공주의 일곱 번째 난장이와 아무 관계도 아닌 사람인데요. 글쎄 걔가 요즘 보험 사기를 치고 다닌대요.
정말요? 그렇잖아도 일 년 사이에 백수공주가 열 번이나 보험금을 수령해서 의심하던 중이었는데. 알겠습니다.
정말 소중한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선택하실 수 있는 소중한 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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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백수공주와 난장이들은 쉽게 생긴 돈을 너무도 쉽게 써버리고 말았어요. 하지만 백수공주의 욕심은 날이 갈수록 더 커졌지요.
멈춰!
아니, 당신들 어떡해?
당신을 방화 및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한다. 지나간 보험 사기는 난장이들이 일어나면 같이 이야기하자고.
안 돼! 아, 이건 꿈이야! 이건 아니라고!
백수공주와 난장이들은 결국 보험사기에 대한 죗값을 치르며 감옥에서 오래오래 반성의 시간을 보냈답니다.